새로운 학생이 있을까봐. 자, 봅니다. 일단. 자, 어디 핏이냐면 너네들 이거 적을 필요 없어. 사진 찍고 나중에 책 나오면 거기다 옮겨 적을 겁니다. 알았죠?
아,
그래서 그 사진 좀 모아 놓으세요.
네.
또 다 지우지 말고. 알았죠?
네.
어, 여기 잠깐 보세요. 오늘 할 건 접속사입니다. 뭐라고?
접속사.
접속사.
접속사. 일 번 접속사인데요. 접속사는 어떻게 쓰냐면 뒤에 주어 동사, 콤마 주어 동사 이렇게 씁니다. 맞죠?
네.
주어 동사와 주어 동사를 연결해 주는 거야. 이게 접속사야. 여기 잡아보세요. 우리 둘 사이의 접속사는 뭐야?
마커.
마카.
맞죠? 너와 나의 연결고리. 어, 이 새끼 왜 이렇게 좋아해? 어? 알았죠? 그럼 둘 중에 일 번, 이 번 누가 주인일까?
이 번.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뭐다? 이 번이야.
이 번.
비 오면, 비가 오면 난 널 죽일 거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야?
난 널 죽일 거야. 난 널 죽일 거야?
그래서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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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절이야, 주절. 얘가 뭐라고?
주절.
주절입니다. 얘가 주절. 그럼 얘는 뭘까? 만 비슷해. 부사절입니다. 왜냐하면 얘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 왔다 갔다 하는 걸 부사라고 하는 거야. 알았죠? 얘를 뭐라고 한다고? 얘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부사절.
알았죠? 그래서 이 용어 외워두셔야 돼. 주절과 부사절이다. 이해됐죠? 됐죠? 주, 주절, 부사절 기억하셔야 돼. 왜냐하면 너네 말만 따라 이거 우리 오 주 뒤에 시험이야. 오 주 뒤에. 지금 딱 오 주 남았어. 오 주 남았는데 오 주가 이렇게, 이렇게 긴 시간은 아니야. 오 주. 어? 지금 일, 이, 육, 삼, 사, 오, 육. 육 주네.
쌤, 무슨 오주에 육 주 났잖아요.
근데 이번 주는 문법만 하는 거여서 본격적인 내신 아니야.
얘는 왜?
그러니까요, 얘는
그냥 외워, 이 새끼야.
아니, 쌤, 너무 경악하세요.
닥쳐. 마지막에 니네 막 뭐 파이널 시험 보려면 이거 해야 돼. 개발 새끼들아. 너 왜 이렇게 오늘따라.
쌤 이거 오늘 다 못 외웠으면 다 외우고 가야 돼요.
당연하지.
에?
네?
당, 뭐 당연한 소리를 하세요.
네?
어.
뭐 당연한 소리를 하세요.
진짜로요?
왜 저만 때려요?
당연한 소리를 하세요. 어?
왜 저만 때려요?
그러면 얘, 얘 때려? 얘는 때리면 일기 쓰는데?
일기.
쟤는 때리면 엄마한테 이르고?
됐어.
얘네는 여자인데 어떻게, 뭐 어떻게 여자애 때려? 얘가 맞는 게 맞지? 얘는 일기 쓰고, 쟤는 엄마한테 이르고, 쟤는 여자인데 어떻게 너가 맞는 게 맞지?
일기.
너 일기 써?
일기 쓰고 엄마한테
일기 쓰냐고 빨리 얘기해보세요.
됐어요, 됐어.
엄마한테 일러?
일기 쓰고 엄마한테.
어, 일러.
여기 정확하게 웃으세요.
오! 피했어!
오.
야, 씨. 너 대단하다.
이 발길질하시네요.
이거 몰랐지? 자, 이거 보세요. 얘는 부사절이고 얘는 주절입니다. 기억하세요. 알았죠? 두 번째, 기억. 여기 접속사 있죠? 접속사의 시간과 관련된 접속사가 있습니다. 알았죠? 다 얘기해 보실 거예요. 시간과 관련된 접속사. 나부터 할게. When. 뭐뭐 할 때란 뜻이야. 그죠? 너.
Then.
Then은 접속사 아니야. 너. 어? 어, after, before. 너. 모르면 딱이 맞는다. 야, 불 꺼.
불그레.
아, 몰라 진짜. 너.
Since?
Since. 좋았습니다. Since랑 since랑 as도 할게요.
맞죠? For.
이게 둘 다 이게 뭐뭐 이래로 이런 뜻이, 알았죠?
아.
네.
따라해보세요. Since I was born.
Since I was born.
Since I was born.
무슨 뜻이야?
내가 태어난 이래로?
내가 태어난 이후로.
태어난 이래로 I have been always pretty. 나 항상 예뻤어.
와우.
알았죠? Since, as, as는 뭐뭐 할 때란 뜻이고 또 while 꼭 알아야 돼. while. while 뭐야?
뭐 동안.
선생님처럼 동안이란 뜻입니다.
예?
닥쳐. 또 until 무슨 뜻? 뭐뭐 할 때까지란 뜻이야.
뭐까지?
알았죠? 그래서 이거 시간과 관련된 접속사 다 외워두셔야 돼. 됐죠? 그 다음에 니은 조건. 조건이 뭐냐? 자, 이번에 선무가 백 점 맞아오면 백만 원 줄게.
If?
알았지?
If? If?
어, 뭐뭐 하면 뭐 해줄게. 이런 거. 조건 거는 거잖아.
네.
알았죠? 그래서 어, 조건 if랑 또 뭐 있어? 뭐뭐 하지 않으면 unless. 뭐뭐 하지 않으면 unless. 기억하세요. 뭐뭐 하지 않으면이 뭐라고?
Unless.
Unless입니다. 디귿 이유 얘기해보세요.
이, 이, because.
또 오, 좋습니다.
Since.
또 as. 오, 얘네랑 똑같다. 이거 기억하세요. 똑같습니다. Since는 뜻 두 개 시작.
뭐뭐 이래로 뭐뭐 때문에.
이래로 때문에. As 뜻 두, 여러 개인데 뭐뭐 때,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 뭐뭐 할 때. 또 야, 그거 그만. 뭐뭐 하기 때문에.
때문에.
그렇죠. 그만. 그거 그만. 뭐뭐 하는 것처럼 뭐뭐 때문에 다 있습니다. 학교에서 꼭 알려주셔야 돼.
네.
알았죠? 리을 또 뭐가 있을까? 양보가 있습니다.
아.
양보는 뭐야? Although.
도.
그렇지. Though.
이분도.
Instead.
Even though. 얘는 양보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 어떻게 시험 나오냐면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접속사를 고르세요. 이렇게 나오거든. 한번 해보세요. 행, 돈이 많아. 행복해. 뭐 써야 될까?
어.
도.
이유.
이, 이걸 써야 돼.
아,
돈이 많기 때문에 행복한 거야. 돈이 없어. 불행해. 뭐 써야 될까?
양보. Because.
이걸 써야 돼. 돈이 없기 때문에 뭐하다?
불행하다.
불행하다. 못생겼기 때문에 인기가 없다.
인기가 없다.
잘생겼기 때문에 인기가 많다.
인기가 있다.
이거는 무조건 이걸 쓰는 거야. 근데 얘는 반대로 뭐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돈이 많아. 돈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불행해.
불행해.
돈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행복해.
행복해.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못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많아.
인기가 많아.
이렇게 갈 수 있잖아. 이해됐어, 안 됐어? 그래서 요걸로 문제 푸는 거야. 어제 나 어제 저 나 저러고 있었는데.
네? 무슨 이러시더라고요?
내, 내가 어제 새벽 내가 어제 한 다섯 시간 정도를, 아 어제가 아니라 그저께 다섯 시간 정도를 소파에서 잔 거야 내가.
기이하게 있으시네요.
근데 어떻게 잤냐면 이러고 잔 거야.
어,
눈을 떴어.
담 걸리겠다.
이러고 잔 거야. 안 움직여. 그래서 움직이려고 진짜 노력했거든.
어,
이거 안 돼. 이러고 잤어. 어, 안 움직여. 오케이. 어, 됐다. 어, 씨. 이거 어떡하지? 그래서 내가 이제 핸드폰을 찾아봤더니 이거 빨리 병원 가야 돼. 그래서 병원을 찾아, 찾아봤어. 어제 일요일이었잖아.
어, 아, 예, 네.
그래갖고 병원이 없는 거야. 약국을 찾아봤어. 약국 연대가 있더라고, 일요일날. 착한 약국 해갖고 있더라고. 운전하고 갔어. 이러고 이러고 운전하고 갔어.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운전하고 갔는데, 어, 진짜 이러고 갔어. 이러고 운전하고 갔는데 일요일에 약국에 그 시간대에 사람 많더라고. 그리고 감기 환자도 많고 그래갖고 줄 서 있었거든. 줄 섰는데 뒤에 그 약사님이 날 딱 보더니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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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이러고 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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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약을 이제 주셨어. 약을 주, 주셨어. 근데 약을 딱 입에 넣었을 거 아니야. 넣었는데 물을 못 먹겠는 거야. 물을 먹으려면 이렇게 마셔야 되잖아.
아, 목이 이렇게 되니까.
근데 이게 안 돼.
그러니까 목이 이렇게 되니까 이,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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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했더니 약사님이 빨대를 꽂아주셨어.
와우.
아, 센스 센스
와, 진짜 너무 착해. 아, 그 빨대로 이렇게 먹고 이제 먹었어. 그랬더니 그래서 가, 어, 고맙습니다 하고 딱 가려고 하는데 그 파스 붙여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어, 붙여주세요. <laughs> 약사님.
아, 그 그거예요.
아,
아, 이건 내가 어제 붙인 거고 어제 붙여줬어.
아.
이거 천사 아니냐?
착한 약.
완전 천사 약사야 진짜. 근데 이러고 근데 어제 그리고 이제 딱 운전하고 딱 오는데 어제 출근했거든?
가게 잘 지어.
하고 오는데 되는 거야.
와우.
그 약 좀 먹었다고 이게 되더라. 오늘까지 아파. 아, 씨. 아직도 아파.
야, 넌, 넌 내가 아프다는데 그렇게 행복하니?
이러고 이러고 운전하고. 아니, 이러고 운전이 너무 웃겨.
선생님이 아픔에도 불구하고 전혀는 행복하다. 이런 거죠. 그죠?
아.
됐죠? 요거 기억하세요. 알았죠? 그런데 중요한 거 두 번째, 얘가 진짜 중요합니다. 따라해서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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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 부사절에는
조건, 부사절에는
부사절, 과거,
뭐 쓸 수 없습니까?
미래.
미래를 will을 쓸 수 없. 과거 같은 소리 하고 있구나. 이 새끼야! 정신 똑바로 안 차려?
대,
다시 시작. 시간,
시간, 조건, 부사절에는
조건, 부사절,
조건,
부사절.
will을 쓸 수 없다.
부사절에는
will 금지,
미래 S.
will 쓰면 절대 안 됩니다.
Be going to는
절대 안 돼. 여기 after, before, when, since, as, while, until will 쓰면 안 돼.
be going to는
기억하세요. 안 돼. 미래 시제 절대 안 돼. 예를 들어볼게. 내일 비가 오면 시작.
If
네, if,
If,
it rain
이
이,
If it rains로 가야 된다. S.
네, tomorrow.
Tomorrow. 됐죠? 내일 비가 오면 나 너 만날 거야. I
어
나 너 만날 거야. 시작.
I
I
I, I
will,
will meet
will
you,
you잖아.
meet you.
주절에는 돼, 안 돼?
돼요.
제,
여긴 돼, 안 돼?
돼요.
예.
대답. 여기 돼, 안 돼?
돼요.
요,
어, 되는 거야. 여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주절은 된, 주절에는 will 된다. 알았죠? 별표. 세 번째, 집중, 집중, 집중하셔야 돼, 이거. 야, 이거 주- 중요하다. 여기 봐. 자, 보세요. 자, 잘 들어. If가 조건 말고 또 뭐가 있어?
만약
뭐인지 아닌지?
인지 아닌지. When이 때 말고 뭐가 있어?
when, 언제,
언제가 있습니다. 돼, 안 돼? 너 이거 그만.
돼요.
너. 아, 이 새끼 왜 이래? 집중. If가 뭐가 있다고?
인지 아닌지,
뭐인지 아닌지.
인지한
인지 아닌지가 있습니다. When은 뭐가 있다고?
언제?
언제?
언제가 있습니다. 이런 걸 의문사라고 하는 거야. 저 새끼 나 따라하는 거야?
네?
아, 짜증나.
아니, 아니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머리가 무거워요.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저 짜증나게. 어, 아파. 아, 그래서 오늘 운동도 못했네. 얘네는 will이 가- 가능하다고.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중삼 시험에 이게 나오는 거야. 해볼게. 영어로 합니다. 나는 궁금해.
I wonder
I
I wonder
너가 파티에 올지 아닐지가 궁금해.
I I wonder.
시작.
네?
I wonder
if
I
if
I wonder if you
wonder you.
You participate,
will
파티에 올지. If you will come.
Come. Will will come.
올지 안 올지가 궁금하다. I wonder if you will come to the party tomorrow.
아.
된다고. 알았죠? 자, 집중. 나는 궁금해. 너가 언제 올지. 내일. 시작. I wonder when when you will come.
I wonder when you will come.
이런 걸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When 의주동.
네.
알았죠? 야, 집중하셔야 돼. 이거 어렵다. 다시 if가 뭐뭐인지 아닌지랑 언제는 will 올 수 있다고. 근데 작년에 시험을 봤는데 지금 진짜 어려워. 얘들아, will 언제 못 써?
시간 조건.
맞아요. 시간 조건 부사절 때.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애들이 기억 못해. 따라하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따라하세요. 때면.
네.
너네 때, 때 나오지?
네.
어, 때가 많이 나오면 그 면처럼 나오거든. 때면.
때밀.
이게 baby.
너 왜 이러니?
뭐뭐일 때랑 뭐뭐이면 있죠. 이때는 will 쓰면 안 돼.
네.
나머지 will 써도 돼.
네.
다시 때면일 때는 will 쓰면 안 돼.
네.
다 같이 하셔야 돼. 때면.
때밀.
때면일 때 will 쓰면 안 돼.
때밀 재밌는데.
언제랑 뭐뭐인지 아닌지만 쓸 수 있어. 때면일 때 will 쓰면 안 돼.
네.
알았죠? 이거를 반대로 생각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시험 문제 풀 때. 근데 분명히 보세요. 이걸. 나도 나 알려줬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알았죠? 때면일 때 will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인지 아닌지일 때는 써도 되고, 언제일 때는 써도 되고, 때일 때는 면일 때는 알았죠?
써도 돼요. 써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알았죠? 이거 이해되니 이거?
네.
됐죠? 자, 사 번. 맨날 접속사랑 전치사를 헷갈려, 이 새끼들. 전치사. 이거 헷갈리면 안 돼. While은 접속사야, 전치사야?
뭐라고요?
While.
접속사요.
그럼 for은?
전치사.
전치사요.
During은?
전치.
전치사요.
얘네 뒤에 뭐 붙어야 돼?
명사요.
그렇지. 명사나 동명사 붙여야 돼. 얘 뒤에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요.
알았죠? While 무슨 뜻인데? 나처럼 동안.
동안.
For은 동안.
동안.
During 동안.
동안.
다 나야.
네?
닥쳐. 근데 for 뒤에는 뭐 쓴다? 숫자 나오고요.
숫자.
During 뒤에는 기간 나오는데 기간이 뭐야, 얘들아?
기간. 정해지지 않아요.
잘 모르는 게 기간입니다. 아빠 이번 여행하는 기간 동안, 알았죠? 몇, 며칠 동안 하시니? 몰라.
몰라요.
이 주 동안.
For
for이야, during이야?
For.
For.
For two weeks입니다. 왜냐면 이 주 동안이니까 뭐다? For 십사 일이잖아.
네.
그러면 두 번째 주 동안.
During.
During이야, for이야?
During.
During.
모르잖아. 두 번째 주에 월요일부터 수요일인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모르잖아. During이 맞습니다.
야, 이해돼 안 돼?
J
진짜 되죠?
돼요.
자, 이거 기억하세요. 알았죠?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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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세요. 알았죠? 그 다음에 because 접속사야, 그죠?
네.
그럼 얘 전치사는 뭔데?
Because of.
그렇지, because of. 또 due to, 또
아, due to.
네.
Owing to.
owing to, 또 thanks to,
아.
thanks to. 세 개, 네개 기억하세요. 알았죠? a도 무슨 뜻입니까?
뭐뭐일지라도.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맞아?
네.
맞죠? 근데 얘랑 똑같은 전치사, 어? 얘랑 똑같 좀, 좀 이상하죠? 자, 얘랑 똑같은 전치사 뭐가 있어?
Even though
그거는 접속사. 어? In spite of랑 despite.
아, 오. 아.
얘네가 뭐뭐임에도 불구하라는 뜻이야. 알았죠? 봐봐, 집중, 봐봐. 내가 핸드폰을 샀기 때문에 뭐 쓸래?
Because.
Because.
내가 그녀의 외모를 좋아하기 때문에 뭐?
Because.
내가 좋아하는 그녀의 외모 때문에 뭐 쓸래?
Because of.
Because
그렇지. 집중! 내가 좋아하는 그녀의 외모 영어로 할 수 있어?
뭐, 뭐라고요?
자, 내가 산 핸드폰, 아니 내가 산 모자 때문에 영어로 할 수 있어?
Because
내가 산 모자 영어로 해봐.
I bought
the hat.
I를 하면 안 돼. 내가 산 모자가 먼저 나와야 돼.
a hat
The cap
The cat which
I
I.
bought
bought인데 자, 집중. 여기 뭐 생각됐어 지금?
which
cat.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습니다. 목관대 which나 that 생략됐다고. 근데 결국 내가 산이 모자를 꾸며주죠. 그럼 얘가 명사 하나 띄 있는 거야.
네.
네.
그래서 앞에 뭐 생각된 거야? 뭐가 뭐가 와야 돼? because가 와야 돼? because of가 와야 돼?
Because of.
이게 시험에 졸라 많이 나온다. 이게 정답이야. 애, 애들이 이거 시, 시험 진짜 많이 틀렸다고. 왜냐면 얘 보자마자 눈이 눈 뒤집힌다. I bought 보자마자 눈 뒤집혀. 내가 산 모자는 명사 하나 띄는 거야. 알았죠? 이해돼 안 돼?
네.
돼요.
됐죠? 자, 요거를 사진 찍을 거야 지금. 사진만 찍어드릴게요. 다음에 옮겨 적습니다. 너네 찍지 마. 너네 둘은 찍지 마. 너네 둘은 찍지 말라고. 다음 시간에 니네 거 할 거야.
아, 머리.
어디요?
됐어? 아니, 니네 혹시 모르니까 찍어봐, 찍어. 근데 접속사 여기 안 들어가 있어. 일단 찍어놓고. 그리고 니네 둘은 내가 좀 이따가 문제 좀 다시 줄 거야. 좀 이따 와. 알았죠? 됐죠? 빨리 찍어. 됐죠? 자, 그러면 저 프린트 펴봐.
네.
프린트 펴보세요. 자, 풀지 말 거 알려드립니다.
네.
거기 접속사 부분 빨리 찾, 찾아보세요. 접속사 부분.
네.
보고 있니?
네.
파트 삼 하지 말자.
네.
파트 삼.
파트 삼. 네.
파트 삼 X 전부 다 X. 그다음 파트 사 봐봐. 이십 번부터 X.
이십 번부터요.
어, 파트 사.
네.
파트 오 보자.
네.
십오 번부터 X.
네.
파트 뭐죠?
파트 오, 오 미안. 파트 오의 십오 번부터 X. 그 다음에 이건 됐고, 됐고, 나머지는 다 하는데, 자, 자, 보세요. 자, 집중 여기 보세요. 자, 파트 육 봐보세요.
네.
Since가 뜻이 두 가지가 있다고. 뭐뭐이니?
오, 이래로 뭐 때문에.
뭐뭐 이래 뭐뭐 때문에죠. 그 since 봐봐.
네.
일 번 봐. Since the traffic was heavy. 뭐냐?
그 교통체증이
그,
어, 있기 때문에죠.
잦기 때문에.
네.
그러면 일 번은 때문에로 찾으면 돼. 이 번 보세요.
네.
시작. 나는
그를 만난 이후로.
어 It has been only a week. 일주일만 됐대. 언제 이후로?
내가 그를 만난 뒤.
그를 이후.
이 만난 지 만난 이유가 일주일 된 거야. 그럼 얘 뭐야?
아.
뭐뭐 이래로란 뜻 맞죠? 그래서 문제 풀어보세요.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네.
빨리 풀어보세요.